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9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뭐 지난주에 워낙에 성적이 저조했기 때문에 아침부터 마음이 상당히 좀 무거운데요. 월말 경마 분명히 잘해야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잘할 거고요. 지난주에 서력, 이번 주 뭐 밤샘 작업을 하면서 내지는 스티븐의 최대 인맥을 동원을 해서라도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경마장으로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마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경마장의 새벽에 오늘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경마 마사회 엘리베이터입니다. 이런 기능 상당히 좋죠. 시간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은 것 같아요. 새벽 조교를 빨리 관찰을 하고 잠시 후에 좋은 마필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조교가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역시 경마장 5층 실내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경마를 조교를 관찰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우리 마판의 젊은 피 윤택 위원과 함께 또 새벽 조교 방송을 진행하게 됐어요.
네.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매주 이 3층에서 조교를 관찰하시다가 오늘은 좀 일찍 저희가 보는 5층으로 올라오셨는데 오늘은 뭐 특별히 <clears throat> 우리 가족 여러분께 <clears throat> 이 녀석은 온다 하는 조교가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조교 우승마필 한두를 또 우리 윤택 위원이 추천을 해 주실 건데요. 좋습니다. 월말 경마잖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월말 경마?
뭐 초반에 조교를 시작할 때는 뭐 좀 조교가 한산한 줄 알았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9시가 넘어간 시간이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출전마들이 계속 저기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그 조교를 보면 볼수록 좀 혼란이 좀 생기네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월말 경마 좀 터질 것 같다, 이런 분위기로 좀 가고 있나요?
출전마가 많아서. 음, 음. 아, 이건 뭐 무조건 뭐 터진다고 봅니다.
네, 그 최근에 이제 조교를 보면은 이 날씨가 선선해져서 이 조교를 좀 빡빡하게 시행을 하고 좀 조교가 좀 좋아지고 좀 변화가 되는 마필들이 은근히 많이 보여요.
네네.
예, 그런 마필들 위주의 월말 경마를 진행한다라면 뭐 좋은 배당들 뭐 무조건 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 안 빠진다고 하는 뭐 조기 우승 마필이 있다네요, 윤태규. 그 마필을 먼저 좀 소개를 시켜주실래요?
나 혼자 먹으려고 했던 말인데.
<laughs> 아, 야, 혼자 드시려고 하시면은 체합니다.
네.
예, 같이 배당이 좀 떨어져도 같이 먹자고요.
네. 네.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그럼 뭐 추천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13조의 졸리 로저라는 마필입니다. 경주 경험은 몇 차례 없는 마필이기는 한데 국산 육군이죠.
몇 등급이에요? 아,
국산 육군 마필인데 금주 새벽 훈련 시 조교를 보니까 아까 이 내주로에서 강하게 한 바퀴를 놔주고 건너편 주로 저기 이제 기수시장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예.
저기까지 막힘없이 날아가더라고요. 탄력 자체가 데뷔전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아무런 느낌조차가 없었던 마필인데 이번 새벽 훈련 시에는 완벽하게 걸음이 탈바꿈이 됐기 때문에 저는 13조의 졸리 로저 요거를 한번 강하게 놓고 승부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뭐 어떻게 이번에는 뭐 편성 불문?
편성불문 놓고 하는 대가리입니다.
그래요. 제가 봤을 때도 저도 좀 힘을 좀 실어드리고 싶은데 어차피 뭐 윤태규 의원이 이 정도로 또 자신감을 내비친다라면 뭐 저도 약하게 보더라도 세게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마판의 젊은 피 윤태규 의원 믿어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이제 좀 추천을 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 18조의 국내산 6등급 송암 캔디입니다. 데뷔전 당시에는 인기 6위, 7위, 인기권에서 좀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지없이 단거리 1000m에서 이 발주가 좀 늦어졌고 외곽 10번 게이트에서 따라가는 모습, 4코너까지는 많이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으면서 여지없이 인기 7, 8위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4코너 이후에 직선 내측에서 뭐가 꿈틀꿈틀거리더니 라스트에 끈끈하게 올라오면서 결과적으로는 2착을 끊어냈습니다. 30여 배당을 내면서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마필이 18조 국내산 6등급 송암 캔디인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직전에 발주도 그렇고 힘이 좀 덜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기본기로 뛰었다 이거죠. 그래서 마방에서 한 달 동안 이 휴양을 보내고 이번에 훈련을 또 새벽 조기 때 빡빡 갈아놨는데 지금 뭐 이 두 달 만에 나옵니다. 두 달 만에 나오지만 말 상태는 최상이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액면상 기록도 그렇고 발주도 많이 좋아졌다라는 느낌. 18조의 국내산 6등급 송암 캔디에는 뭐 편성불문 쌍승시까지 한번 공략을 들어가고 싶은 마필이에요. 자, 여기에 31조로 갑니다. 31조의 국내산 6등급 망치블레이드입니다. 이 망치블레이드는 이하나 기수의 등짝 그 누구도 쉽게 접근하지 않았던 마필인데 보란듯이 입상에 성공을 했던 그런 모습이죠. 4전 만에 첫 입상을 했는데요.
이때 당시에 전 구간 내측으로 기대는 단점을 보이면서 입상과 별개로 주행 재검 판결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행 재검을 받고서 출전 준비를 하고 있는 마필인데 말은 여전히 좋습니다. 특히나 뭐 6번 안쪽, 그러니까 5번, 4번, 2번, 1번이 되겠죠. 인코스를 부여받는다면 뭐 선행이면 thank you고 선의권에서도 충분히 직전처럼 능력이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하나 기수가 재기승을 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이하나 기수라고 해서 버리지 마시고 한번 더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31조 국내산 6등급 망치 블레이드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주 올라와요.
다시 올라올게요.
<laughs> 네, 좀 일찍.
이게 올라오니까 윗공기가 훨씬 신선하고 좋네요.
맨날 이제 3층에서 윤태규 의원이 이제 조기를 보는데 저는 이제 5층에 있거든요. 자주 올라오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뭐 개과천선을 시청하시면 아시겠지만 또 비싼 몸이에요. 그래서 전화 인터뷰밖에 안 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전화 인터뷰에서 좋은 정보들, 좋은 내용들 매주 전달해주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저와 같이 새벽 조교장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월말 경마 잘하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외치죠.
동시에 하나 둘 셋 하고 파이팅 한번 할까요? 그러지 말고 송암 캔디로 파이팅 한번 할게요.
왜 또 소강 캔디야?
얘는 나도 보고 있거든.
송암 캔디?
송암 캔디 파이팅 한번 하시죠.
내가 봤을 때 오늘 추천만 다 할 것 같아.
네, 웬만하면 다 올 것 같아요.
송암 캔디 화이팅 하자고?
송암 캔디 파이팅 하시죠. 동패로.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송암 캔디
네, 송암 캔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